잘쓰고 잘버리기_오젬마의 또다른 세상.
네, 안녕하세요. 오젬마의 또 다른 세상입니다. 예, 오늘도 앞에 좀 지저분하죠. 예, 지저분한데 어, 비닐을 우리가 굉장히 여러 번 얘기했지만 잘못된 정보들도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려고. 예, 자, 요런 비닐 있죠.
네.
음, 요런 비닐. 예, 안에 겉과 밖이 좀 달라요. 안에가.
겉과, 겉과 속이 다른.
예, 예, 안에 <laughs> 겉과 속이 다 이런 비닐들.
<laughs> 아, 나쁜 놈들이네. 겉과 속이 다르네.
예, 이런 게 있고, 요거는 음식물이 담겨 있었어요.
네. 음.
예, 보시면 제가 한번 씻어냈는데, 예, 그 시뻘겋죠.
네.
그러니까 제가 사실 이런 거를, 어, 이런 거를, 그러니까 이건, 이거나 햇반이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냐면 식세기에 넣을 때 같이 돌려요.
안 씻어줘, 그건.
어차피 걔는 물을 쓰고 세제를 쓰는 거니까. 그래서 식세기 어차피 넣을 때 한쪽에다가 넣으면 되니까 여유 있는 쪽에다가. 그리고 나서 얘가 다 없어지면은 분리배출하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거 너무 애쓰지 않고 저는 그냥, 예, 쓰레기에 버려요.
음. 쓰레기를 버린다? 네, 네.
예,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왜냐하면 이렇게 음식물이 많이 있는 건, 저희가 음식물이 묻어있는 거를 버리는 이유는요, 이동 중에 얘가 상하거나 부패하면 여기 인해서 뭐 곰팡이도 생기고 좋지 않은 것도 생기면 이제 일하시는 분들이 이걸로 인해서 질병이 옮을 수 있거든요.
맞아요. 네. 음.
그래서 저희가 하는 거라서 이런 것들을 좀 버려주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나 이거나 비슷한 이유죠. 안에가 이렇게 되어 있는. 근데 이제 그런 글들이 있더라고요. 안에 이렇게 다른 비닐들은 어, 재활용 안 되니까 버려, 그 종량제 봉투에 버려라.
재활용 안 된다? 네.
근데 제가 알고 있는 거는 고형 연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어차피 다 녹는다 해서 이 비닐이나 이거, 이거 일반 포장재로 오는 비닐, 그리고 이것도 음식 같은 거 포장해서 오는 비닐이거든요.
연료. 네. 음.
이것도 다 똑같은 비닐인데 이런 비닐만 되고 이런 걸 안 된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한 번 더, 어, 확인하려고.
네.
네.
자, 비닐은 우리가 보통 비닐이라고 하잖아요.
음.
우리는 재활용하는 이제 체계가 있잖아요. 재활용 체계에서 비닐은 음, 복합 재질이란 걸로 재활용을 해요.
음. 대부분.
네.
네네.
그러니까 단일 재질하고 복합 재질은 다르잖아. 그죠?
음.
복합 재질이라고 이름을 쓰는 이유는 뭐냐면 당연히 피, 피피도 있지만 방금 이것처럼 알루미늄 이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음. 음.
이거는 이제 유통기한, 유통기한의 문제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부분들이니까 안 쓸 수는 없고, 그런다고 얘를 비닐에 버릴 수도 없고, 그런 상황이, 상황이어서 복합 재질이라는 걸로 해서 재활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 이게 재활용이 안 된다 그러면 여기에 분리마크 표시를 쓰면 안 되겠지.
네네네네.
그렇잖아요. 그래서 other라고 써 있어요.
음.
Other. Other는 이제 뭔가 섞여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other 있는 상태도 복합 재질로 해가지고 재활용을 하고 있는 것들이에요.
음.
일단.
네.
그리고 저기 저거 보고 요거, 요거는 안 씻어지잖아요.
음, 음. 네.
그죠? 그 제가 전 타임에도 얘기했는데 음식물이 묻어 있으면 안 된다 라고 하는 거는 음식물 안에 소금기가 있고요.
음,
그 소금기가 염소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고열연료라 열분해를 하거나 재활용할 때 그게 문제를 일으켜요.
음, 음, 음. 네. 음,
그래서 음식물 묻어 있는 건 그냥 쓰레기로 버려라 라고 하는 거고, 얘는 우리 그 비닐과, 비닐이나 포장재 재활용할 때 보통 이렇게 다 돼 있잖아요.
음,
안에 있는 음식물은 비워서 헹궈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laughs> 근데 헹구면 되는데 안 헹궈지니까.
네네네. 안 헹궈지기도 하고 헹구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지.
안 헹궈지니까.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물도 써야지, 세제 써야지 이렇게 차라리 버리는 게 낫겠다.
네. 음.
<laughs>
네네네. <laughs> 뭐 그럴 수도 있죠. 네.
예, 예.
그리고 뭐 그 뭐 제가 연구개발해서 만들었던 원료도 요런 그 알루미늄 요게 그대로 들어가 있는 상태로 원료를 만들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재활용한다 그러면 어 되게 깨끗한 거를 다시 만드는 것도 당연히 있죠.
음. 네.
그리고 지금은 되게 깨끗한 걸 새 것처럼 재활용하는 게 재활용의 목표이긴 해요.
네네네. 음. 네네네.
그래서 이제 페-, 뭐 페트병도 굉장히 깨끗하게 하려고 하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그런 추세이긴 하지만 뭐 기존 전통적으로 굉장히, 어, 품질이 낮은 뭔가 이런 이제 그 이물질, 플라스틱 입장에서 보면 이 알루미늄 이물질이잖아요.
음.
이렇게 섞-, 섞여 있는 것도 어, 거기에 맞는 그런 이제 좀 품질이 낮은 이런 이제 제품들을 만드는 다 사용했던 것들이에요.
음, 음, 음. 네네.
그래서 재활용하는 체계에서 요 이제 알루미늄이나 다른 뭔가 이제 어더라는 재질들이 문제가 일으키는 건 아니에요.
음,
다만, 다만 고형연료나 이런 걸 만들 때 염소라는 염소 성분이 있는 것들 있잖아요.
음. 네.
그 뭐, 뭐 음식물 묻어 있다거나 그리고 네네 뭐 랩 같은 거 그런 것들은 이제 특별히 다른 이제 성분, 그 재활용할 때 안 좋은 성분이 들어있는 것들은 이제 일반 쓰레기를 버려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짠 과자. 그죠? 뭐 고추장, 된장 같은 거 묻어 있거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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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특별히 보통면 이제 그 재활용 비닐을 재활용하는 기준이 뭐 전국적으로 좀, 좀 다르긴 한데 어쨌든 공통적으로 꼭 넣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네. 음, 음, 음.
그게 가장 대표적인 게 아마 피브이씨 랩일 거예요. 네, 네.
그쵸. 예. 예.
그런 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은 기존 이제 재활용하는 거에 큰 문제는 없었다.
음, 음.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비닐, 그러니까 저희가 누- 누누이 얘기하는데 여기 보면 이 상표에 그 재활용 마크가 있는 거는 재활용 마크대로 버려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임의로 판단하지 마시고 해주시면 어, 요 마크대로 이 현장에서는 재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개발하고 있고 실제로 그렇게 가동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런데 많은 자료에서 이런 것들은 종량제 봉투에 버려라 라고 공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마크대로 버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어떻게 한다? 깨끗이 씻어서 안에 비워서 그리고 버린다. 예, 그거만 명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크가 없는 건 어떻게?
마크 없는 건 비닐을 그냥 버리라며.
이런 건 없잖아. 그렇지, 그렇지.
어, <laughs> 어, 어.
아, 그 얘기 하고 싶어서. <laughs> 네.
이거는 저희가 예전에 비닐 할 때, 음, 음, 그러니까.
마크가 없으면, 마크가 없으면 일반 쓰레기 버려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 네, 네.
예, 예. 이거는 아마 원래 이 표지에서 있었을 것 같고, 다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랩만, 랩만 따로 별도로, 예, 종량제 봉투에다 버려주세요.
음, 음.
대부분 그리고 랩은 음식에만 묻어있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종량제 봉투에 버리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부탁드릴게요.